여름을 맞아 귀걸이를 선별해 가지고 왔습니다. 실장님 한번 봐주세요. <laughs> 여기 있습니다. 한번 봐주세요.
Wow! Unbelievable. 이렇게 원판에 또 가는 링이 있는 특이한 그런 형식이에요. 한번 껴볼게요.
네.
자, 한쪽 꼈고요.
금 압정이 빛나고 있는 것 같아요.
확실히 링귀걸이 같은데 이 침이 있으니까 벌려서 끼우지 않아도 돼서 편하긴 하네요.
실리콘 뒷장식 끼우는 건 좀 어떠신가요?
네, 쫀쫀하긴 한데 요 구멍 찾기가 조금 힘든 것 같아요. 됐다.
오. 오. 네. 이건 제가 봤을 땐 대박의 감이에요.